반갑습니다. 스카이캐슬 로또입니다. 로또 1000회 자동 화요일 용지 반자동 두 게임을 선정을 해봤는데요. 제가 직접 구매한 용지에서 지난 영상 노원 스파 용지와 비교 분석하여 당첨 가능 구간을 반자동 두 게임으로 선정을 해보았고요. 그러면 용지를 살펴보고 그렇게 선정한 이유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용지는 제가 직접 구매를 한 용지고요. 1000회차 화요일 18시 22분 18초에 구매를 한 용지입니다. 먼저 원본 용지를 참고해 보실 분들은 원본 용지를 참고를 해 보시고요. 제가 중요하다고 생각한 구간은 바로 D열 부분입니다. 일단은 색깔을 다르게 칠한 이유는 이 용지 안에 총 숫자가 25수가 있었습니다. 그 중에 D열에 보시면 11번이 1번, 14번이 2번, 22번이 1번, 23번이 2번, 30번이 2번, 35번이 1번 겹치는 수로 체크가 되고 있는데요. 제가 중요하게 보고 있는 구간은 14번, 22번, 23번 이 구간입니다. 왜냐하면 14번이 두 번 중복되었고 가운데에 22번이 한 번 중복되었고요. 23번이 두 번 중복이 되었는데 대각쌍수로 이어지고 있습니다. 그리고 지난 노원스파 한 번 중복된 구간, 총 당첨번호가 5수 이상 있을 것 같은 용지 참고해보면 한 번 중복수에서 10수 이상의 숫자가 있어서 당첨번호를 잡기가 좀 힘들었는데요. 14번, 22번, 23번이 그 노원스파 용지에 한 번 중복된 수에 포함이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. 그래서 14, 22, 23번을 반자동 한 게임으로 선정을 하고요. 11번, 30번, 35번을 그 외에 중요해 보이는 구간은 A열인데요. 참고를 해보실 분들은 참고를 해보시길 바랍니다. 제가 잡아드리는 반자동은 절대적인 것은 아니니 참고하여 개인적으로 생각하신 반자동을 잡아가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.
A열과 C열, E열에 보시면 두 번째 라인에 5번, 6번, 5번 햄버거 패턴까지 들어와 있습니다. 지난 회차에서, 아니 지난 영상에서 제가 반자동 한 게임 잡아드렸었죠. 그 번호가 8번, 15번, 16번 그리고 22번 이렇게 있었던 것 같은데 저 햄버거 패턴수 안에도 들어오는 수라서 그 반자동과 이 반자동을 혼합하여 참고를 해보시는 것도 좋은 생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러면 노원스파 용지 마지막으로 한번 띄워보겠습니다. 지난 영상에서 올려드렸던 노원스파 용지고요. 14번, 22번, 23번이 제가 잡아드린 반자동 구간이죠. 한 수에서 숫자가 많아 당첨번호 구간을 찾기가 힘들었는데 14, 22번, 23번 나올 가능성이 있겠다 싶고요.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. 반자동 구간 14번, 22번, 23번 그리고 번의 조합 11번, 30번, 35번 이렇게 두 게임, 그리고 지난 영상에서 선정해 드렸던 한 게임, 그리고 추가적으로 그 지난 영상 한 게임과 지금 잡아드린 반자동을 혼합하여 조합으로 한번 생각해 보시는 것도 좋겠습니다. 그리고 지속적으로 영상 재수 구간을 잡아보면서 이번 주 숫자를 좁혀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좋은 하루 되십시오.